십이월 십삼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오늘 본문은 역대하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매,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사랑을 축복합니다. 토요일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 저는 이제 새롭게 사역하는 교회에 가서 어, 주일 준비들을 계속적으로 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어, 중고등부 같은 교회는 이제 어, 성탄절 맞이해서 연습을 하는 것들을 함께 보았고, 또 차량 운행과 또 주일 오전 오후 예배 피피티 만들고, 또 찬양 연습을 하고, 또 유초등부 설교와 중고등부 설교와 그 밖에 여러 가지 일들을 오늘 하루, 하루에 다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일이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아니라 더 중요한 거는 마음의 문제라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사실 어, 그 전에 이제 언양에서의 사역들 가운데서는 어, 그게 많다라고 이야기했지만은 지금 제가 다 하고 있는 것들이 어쩌면 네다섯 명이 함께 했던 그 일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 가운데서 하, 어, 다시 더 중요한 건 초심으로 돌아가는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나. 특별히 이제 어, 새롭게 이 사역들을 진행하고 또 앞으로 이제 또 개척을 준비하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어, 다시 한번 초심으로 돌아와서 작은 것 하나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 하나하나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한 영혼 영혼들을 섬기는 일들을 다시 시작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들을 좀 했습니다. 사실 좀, 어, 요 며칠간 좀 마음이 씁쓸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어, 뭐 알게 모르게 모함당한 것들도 있었고 또, 어, 좀 마음이 좀 씁쓸했던 사역자로서 같이 했던 사람들 중에서도 어, 조금은, 어, 뒤에서 칼을 꽂는 듯한 그 느낌들이 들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어, 다시 한번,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생각하면서 그렇게, 어, 다시, 어, 사역에 감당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는 저의 생각입니다. 또 다르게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제게, 어, 느껴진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예. 어, 서론이 너무 길었죠? 우리 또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역대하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어떤 예, 내용이 나옵니까? 이제 앞에 내용에서 유월절이 지나고 난 다음에 또다시 그 이후에 계속적인 개혁의 역사들을 만들고 가고자 그렇게 이제 히스기야가 노력하는 부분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항상, 어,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또 우리 가운데 어려운 일과 역경들이 있게 되어지죠. 그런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상황입니까? 바로, 어, 앗수르의 침공입니다. 어, 이제 산헤립이, 어, 왕이 되어서 이제 앗수르를 침공하는 그 모든 상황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육 절까지 말씀 가운데 지금 이 히스기야가 산헤립의 침공에 대해서 침착하게 대응하는, 그래서 왕의 면모를 보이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방백과 용사와 의논한 후에 어, 예루살렘 밖에 있는 모든 물근원을 차단하면서 성벽을 보수하고 외성을 쌓는 일을 하게 되시고, 또한 무기를 만들고 지휘자를 세워서 만반의 채비를 갖추게 되어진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 참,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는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것과 결코 상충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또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 퍼센트와 우리의 백 퍼센트가 만나야 되어지는 것이죠. 그때 또 어떻게 됩니까? 바로 오병이어의 같은 그런 기이한 도움을 펼쳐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되시죠. 그리고 또한 칠 절부터 팔 절까지는 히스기야가 다시 백성을 격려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 어떤, 어떤 이야기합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는 그 격려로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그, 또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이 히스기야는 백성들에게 하게 되어집니다. 히스기야가 왜 그렇게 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때와 같이 유다 백성과 함께 하실 것들을 확신했기 때문에 어, 그 가운데서 유다 백성도 이 왕의 격려에 안심하게 되어지죠. 여러분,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공동체가 위기를 맞이할 때일수록 지휘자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있는 지휘자, 상황 가운데 끌려다니는 지휘자, 어디에 우리의 신뢰를 줄 수 있을까요? 때때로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 가운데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오늘 특별히 어, 토요일에 구백오십 명이 되어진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앞으로도 천 명이 넘어간다는 이야기가 나, 나오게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면 또다시 예배가 또 폐쇄가 되어지고 일 인 예배로서 또, 어, 동영상으로 그렇게 예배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때일수록 더욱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어, 백성들의 마음 또 성도들의 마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붙들며 말씀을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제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은 이 산헤립이 어떻게 합니까? 왕과 하나님에 대한 백성의 신뢰를 깨뜨리기 위해서 심리전을 펼치기 시작한 거죠. 지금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예루살렘이 포위당한 것이 히스기야가 잘못했기 때문이고, 또한 유다가 의지하는 그 하나님도 앗수르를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존재다. 그렇게 무능한 존재라고 조롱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죠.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어, 백성의 사기를 저하시키며 싸우기 전에 무력하게 만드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참, 어, 정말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마음을 무너뜨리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것들을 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참 말씀과 기도 꽤 있다고 하지만 때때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영혼을 삼키고 어렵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말 한마디. 또한 우리 가운데 있는 어쩌면 우리를 공격하는 수많은 그런, 어, 수많은 우리를 사기에, 사기를 저하시키며 또 수많은 우리의 가운데 있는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는 그런 말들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넘어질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그렇게, 어, 그냥 한번 뱉은 말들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워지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에 넘어져서는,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말씀에 바로 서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 이 하나님을 찾는 히스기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응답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앗수르 진영에 바로 천사를 보내셔서 산헤립의 큰 용사들, 대장들, 지휘관들을 멸하시는 모습들을 보게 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집니까? 산헤립이 낯이 뜨거워, 다시 말하면 수치스러워 고국으로 들어왔고, 또한 그가 섬기던 선전에, 신전에서 바로 그의 아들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어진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말이 참되고 산헤립의 말이 거짓임을 증거하게 되어진 거죠. 곧 무엇입니까? 주를 의지했던 히스기야는 더욱 복되게 하심을 통해서 그를 모든 나라에서 높임 받게 하시는 모습들을 보게 되십니다. 누구의 말이 진짜인지, 누구의 말이 참인지를 봐야 됩니다. 때때로 우리는요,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 가운데 어쩌면은 우리의 마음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수많은 사람들의 말 가운데 듣기 좋은 말과 또한 그냥 보기 좋은 말들 가운데 그 말들에 대해서 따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참 중요한 것은요, 진짜 참된 말은 나중에 밝혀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바로 히스기야가 고백했던 그 말, 또한 산헤립이 그렇게 조롱했던 말들, 어느 말이 참된 말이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다면 우리에게 닥친 환난조차도 어쩌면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기회가 될 것이라는 것들을 믿음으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산헤립의 공격은 어쩌면 침공은 어쩌면 유다에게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그 가운데 백성의 마음을 무너뜨리게 하고자 하는 그 산헤립의 그 여러 가지 조롱하는 말들과 마치 그, 어, 마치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사십 주, 사십 주야를 계속 외쳐주면서 마음을 무너뜨리게 했던 것처럼 어쩌면 그렇게 무너뜨리게 하는 많은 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말에 좌지우지하지 마시고 참된 말 가운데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헌신하고 또한 그 가운데 믿음의 고백으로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은혜 허락해 주신 감사드립니다. 때때로 우리 가운데 많은 말들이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자빠뜨리게 하며 또한 우리 가운데 좌절하게 만들지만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짓된 말 가운데 속임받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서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십사. 나중에 밝혀지게 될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시사 하나님, 사람의 말 가운데 우리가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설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